길 위 흐린 눈동자와 마른 몸은 뒷다리 하나도 딛지 못한 채 버티고 있었습니다. 밤에 다시 찾아갔을 때 아이는 음식물 쓰레기를 뒤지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구조팀은 그곳으로 다시 갔습니다. 다행히 아이는 그 자리에 있었어요. 조심스럽게 담요로 감싸 안았죠. 놀란 아이는 입질을 했지만 구조 차량 안에서는 잔뜩 겁먹은 채 얌전히 앉아 있었습니다. 집에 도착해 공간을 마련해줬어요. 밥을 주자 허겁지겁 먹어치웠죠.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한숨 돌린 아이를 다시 차에 태웠습니다. 동물병원에서 진료를 받았어요. 극심한 영양실조와 시력도 거의 잃은 상태였어요. 하지만 다행히 치료와 돌봄이 이어진다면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상태였습니다. 밥과 약을 꾸준히 챙겨주고 따뜻한 햇살 아래 일광욕도 시켜줬죠. 눈이 간지러운지 자꾸 긁으려는 아이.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어요. 괜찮아, 이제 괜찮아. 며칠이 지나자 흰막 사이로 검은 눈동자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충분한 영양과 휴식 그리고 사랑. 드디어 아이의 눈이 완전히 나았습니다. 처음으로 세상을 제대로 본 거예요. 목욕을 시켜주고 친구들을 만나게 해줬어요. 처음엔 낯설어하던 아이가 이내 장난꾸러기가 됐죠. 이젠 여기저기 뛰어다니며 꼬리를 흔들어요. 처음 그날의 아이가 아닙니다. 세상을 볼 수 있게 된 이 아이는 이제 진짜 삶을 살고 있어요.